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 인터넷에서 대한민국의 땅값이 가장 많이 상승된 곳이 어디냐, 어, 이러한 자료가 국토교통부에 발표한 자료가 있어서 오늘 대한민국에서 가장 땅 가격이 상승된 곳, 그러니까 지가 상승이 된 것은 제이경부고속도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이 이동 남사읍 처인구죠. 어, 국가산업단지 반도체가 생성되는 돈이 되는 땅 투자는 바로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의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얼마만큼 상승이 됐는지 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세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학세권이 있고 역세권이 있고 숲세권이 있는데, 반세권이라는 것은 반도체 세력에 미치는 그러한 범위에 있어서, 어, 반도체 특례시로, 어, 발전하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가 올 삼 분기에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에 이 점 일오 퍼센트가 훌쩍 뛰어 올랐다는 그러한 보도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용인시 행정구역은 전체적으로 용인시는 전체적으로 세 개의 구가 있는데 수지구와 기흥구. 그런데 수지구와 기흥구는 개발할 때를 다 개발을 했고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은 바로 처인구입니다. 그래서 방금 이 처인구에는, 어, 말씀드린 대로 제이경부고속도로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국가물류센터라든지 각종 개발하는 데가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기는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로 지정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와 이동읍 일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전국 시군구 가운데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땅값이 이 분기 대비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데가 바로 용인시 처인구라는 겁니다. 국토교통부와 한국부동산원은 올 삼 분기 지가 변동률과 토지 거래량을 발표했는데, 용인은 바로 처인구를 중심으로 해서 바로 여기 반도체 고속도로가 지금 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토교통부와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은 삼 분기 전기, 전국 지가 변동률은 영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상승폭이 이 분기 영 점 일일 퍼센트보다 영 점 일구 포인트 늘었지만은 지난해 삼 분기 영 점 칠팔 퍼센트보다는 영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전국 시도 중에서는 서울이 그 영 점 일일에서 영 점 사, 경기도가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세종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사 등 세 곳이 이 분기 대비해서 상승률이 전국 평균을 웃돌았는데, 시군구로 좁히면은 바로 여기 말씀드린 용인시 처인구가 이 점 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에 고림동에 생기는 국제물류단지 위치가 지금 사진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동고속도로에서 어, 강릉 방향으로 가는 거고 인천으로 가는 방향이 있는데 여기에 영동고속도로 용인 휴게소가 있습니다. 어, 저희 동영상이라든지, 어, 들으시는 분들이 다 알고 있는 용인 휴게소 있지만 용인 휴게소 뒤에 근 백여만 평 정도의 이런 국제물류 그 단지가 지금 한참 개발 중에 있고, 여기는 동용인 아이씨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동용인 아이씨가 생기면서 이러한 앞으로 이 주변이 바로 처인구 일대가, 어, 가격 상승은 계속적으로 그 상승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삼 분기 들어서 전국 땅값이 전달 대비 영 점 영육 퍼센트, 어, 팔월 영 점 일, 구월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조금씩 상승하는 중인 것으로 나타났는데, 특히 서울시는 땅값 하락기를 지나 올해 칠월부터 이십오 개 모든 구에서 전월 대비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용인시 처인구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면서 돈이 될 수 있는 땅을 어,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땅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올 삼 분기 전체 토지 거래량은 약 사십오만 필지로 나타났습니다. 올 이 분기 대비해 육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고 작년 삼 분기보다도 사 점 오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경기가 안 좋았다는 거죠. 올 이 분기 대비 삼 분기 전체 토지 거래량은 부산이 유독 많이 늘었고 강원과 울산 총 세 개 시도에서 증가했습니다. 나머지 열네 개 시도에서는 토지 거래량이 모두 감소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어, 토지 투자는 용인시와 안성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땅 안성 토지 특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토지 투자처 용인 안성의 토지에 대해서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미나가 열, 매주 목요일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세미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 밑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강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이 책도 무료로 증정하고 있고, 매주 목요일에 소수정의 열 분만 모시고 어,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한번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용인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시월 이십오일 어, 수요일 네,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뜬 것이 어디냐? 용인시 처인구. 그래서 한마디로 용인시 처인구는 돈이 드는 땅 투자다. 또 이런 강의를 하고 있는 저의 연구소의 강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